Baby, I need you bad, I do. You know your body needs me too. What are you doing now? Come through, come through.
안녕 당당이들, 여러분들의 친구 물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요새 날씨가 너무너무 추워지지 않았나요, 정말? 비가 오고 나서 기온이 정말 급격하게 떨어지는 게 막 느껴지는데 이렇게 쌀쌀한 날씨가 되면은 떠오르는 패션 아이템들이 있잖아요. 바로 니트웨어인데요. 제가 직접 구매도 하고 다양한 브랜드에서 선물로 제공을 받은 제품들 중에서 정말 마음에 들었던 아이템들까지 총 10가지가 넘는 많은 아이템들, 니트웨어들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짠! 첫 번째로 들고 온 니트는 이렇게 사랑스러운 베이비 핑크 색깔의 니트 가디건 제품인데요. 얘는 이렇게 앞과 뒤에 기장감이 되게 다르게 앞에는 굉장히 짧은 가슴을 겨우 덮는 정도의 그렇게 짧은 crop으로 되어 있는데 등 부분은 적당하게 이렇게 등까지 다 가려주는 이런 볼레로 형식의 가디건 제품이에요. 소매가 이렇게 끝으로 갈수록 넓게 퍼지는 디테일을 가지고 있고 소매 기장감도 되게 길게 내려와 있어가지고 입었을 때 자연스럽게 쭉 흐르는 그런 핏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가슴이 큰 제 체형에서는 가슴이 이렇게 단추가 좀 벌어지는 듯한 그런 무드가 연출이 됐는데 안에 어차피 이너를 필수로 입어줘야 되는 그런 가디건이기 때문에 이너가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드러나면서 오히려 포인트가 되고 요새 유행하는 그런 가디건처럼 보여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소재가 되게 hairy하게 앙고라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입었을 때 되게 편안하고 부들부들 그런 느낌이 느껴져서 마음에 들었던 그런 아이템입니다. 두 번째로 들고 온 가디건은 이렇게 하늘색 컬러, 앙고라 느낌이 나는 hairy한 질감의 니트 가디건을 들고 왔어요. 단추가 없이 나온 가디건, 그러니까 숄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이렇게 안에 이너를 착용하고 딱 가볍게 걸쳐주기 좋은 그런 느낌의 가디건 제품입니다. 이 색감이나 이런 질감 이런 거는 너무 예쁘지만 부해 보이는 게 너무너무 싫다, 극혐이다 하시는 분들은 좀 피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저처럼 그냥 안에 목폴라 같은 거 입고 가볍게 걸치고 싶은 분들, 예쁜 컬러감의 가디건으로 편안한 느낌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구매하시면 너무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가디건입니다. 다음으로는 이렇게 톤 다운된 퍼플 컬러의 오프숄더 니트 제품을 들고 왔는데요. 제가 또 오프숄더에 환장을 하는 오프숄더 lover인 사람으로서 이 오프숄더 니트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crop 기장이긴 하지만 배까지 적당히 내려오는 세미 crop 기장이고 적당하게 슬림해 보이기도 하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 오프숄더 부분도 너무 깊게 파지거나 너무 살이 많이 도드라지지도 않고 적당하게 딱 어깨 라인만 살짝 보여주는 정도라서 데님 팬츠랑 입었을 때 너무 예쁘게 코디가 되더라고요. 저처럼 이렇게 오프숄더 좋아하는 분들이 하나쯤 소장하고 계시면은 꾹꾹꾹 코디 연출하실 때 너무 예쁘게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렇게 예쁜 연두색 컬러의 crop 니트를 가지고 왔는데요. 저도 crop을 정말 좋아하고 사랑을 하지만 진짜 생각보다 훨씬 더 짧고 그리고 몸통 부분이 되게 넓게 핏이 벙벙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팔을 조금만 들어도 안에 속옷이 조금 보이기도 하는 그런 상당히 짧은 기장의 크롭이거든요. 그래서 안에 속옷을 꼭 신경 써서 입어주시거나 아니면은 좀 몸에 핏되는 나시 같은 거를 안에 꼭 착용하시고 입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 꽈배기 디테일이 되게 굵직굵직하게 들어가 있어서 다른 코디 아이템들을 베이직한 아이템들로만 코디를 해도 너무 예쁘게 입을 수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근데 하나 참고하시면 좋은 게 이 니트 짜임이 되게 굵직굵직하고 드랍된 어깨 라인도 되게 좀 힘있게 떨어지다 보니까 이 어깨 부분이 살짝 부해 보이는 듯한 느낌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착용한 모습 확인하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렇게 뽀얀 아이보리 컬러에 검은색 이렇게 배색이 들어가 있는 짧은 크롭 기장의 니트 가디건을 준비해봤는데요. 이렇게만 봐도 너무 깔끔하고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 이 니트 가디건은 되게 볼륨감 있는 니트 짜임으로 되어 있어서 입었을 때 되게 몽글몽글 뭔가 구름이 이렇게 있는 듯한 귀여운 부피감이 잡히는 게 되게 매력적인 아이예요. 소매 부분은 저한테 완전히 좀 슬림하게 핏이 되는 반면에 팔뚝부터 해서 몸통 부분은 좀 루즈하게 넉넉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좀 유니크한 매력이 돋보이는 그런 아이템이고요. 저는 좀 롱한 기장의 나시 원피스랑 함께 코디해주거나 아니면 이렇게 배색이 들어가 있는 블랙, 이런 블랙 컬러를 맞춰서 이너를 함께 코디해서 입었을 때 너무 예쁘게 입었던 그런 가디건입니다. 여섯 번째 제품으로는 요새 유행을 하는 세라 디자인을 가진 그런 니트 가디건이에요. 이렇게 짙은 네이비 컬러에다가 화이트 컬러로 이렇게 배색이 들어가 있는 게 포인트인 제품인데 이렇게 소매 끝단에도 이렇게 스트라이프로 배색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단추랑 이렇게 군데군데 들어가 있는 화이트 컬러로 좀 심심하지 않게 귀여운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니트 가디건인데요. 품도 저한테 루즈한 느낌으로 완전 오버하진 않지만 편안한 느낌으로 착용할 수 있어서 너무 만족했던 그런 가디건이었습니다. 이 생지와도 너무 코디가 잘 어울리고 스커트랑 코디해가지고 약간 20대 초반 분들이나 10대 분들이 귀엽게 코디하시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가디건 제품이에요. 다음으로는 이렇게 빈티지한 레드 컬러의 아주 숏한 기장의 니트를 가지고 왔어요. 영상으로 봤을 때는 되게 강렬한 레드처럼 보이지만 약간 하얀색 컬러의 실이 섞여가지고 조금 더 탁하고 빈티지한 느낌을 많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색감이거든요. 근데 색감뿐만 아니라 이렇게 군데군데 굵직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렇게 구멍 디테일이 너무너무 매력적이고 흔치 않은 유니크한 느낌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색감은 저한테도 아주 넉넉하게 소매 부분이라든지 몸통 부분이 정말 넉넉한 이렇게 일자 느낌으로 떨어져가지고 정말 저보다 좀 더 체구가 있으신 분들도 넉넉한 핏으로 편안한 느낌으로다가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니트 제품입니다. 근데 딱 하나 아쉬웠던 점은 목 부분이라든지 이렇게 소매 부분이 신축성이 없이 좁게 되어 있어가지고 착용을 할 때 화장품이 묻을까 봐 걱정이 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목 부분 좁은 거에 좀 예민하신 분들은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렇게 아가일 패턴이 몸통 부분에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는 이렇게 네이비 컬러의 니트 가디건을 들고 왔는데요. 이 아이는 이렇게 소매 부분은 아가일 패턴으로 되어 있지 않고 깔끔하게 남색 컬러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아가일 패턴의 무드는 느낄 수가 있으면서도 부담스럽지 않게 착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더 하나 좋았던 거는 이 니트 질감이 정말 정말 부드러워요. 누구든 좀 아프지 않게 까칠까칠함 없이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는 그런 니트 질감을 가지고 있어서 이것도 되게 만족했던 그런 아이템이었습니다. 이거는 진짜 딱 우리가 생각하는 베이직한 오버핏 니트 가디건의 정석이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깊은 V넥으로 되어 있어서 안에 이너를 꼭 착용해서 니트 가디건으로 입으시는 게 좋은 그런 제품인데요. 저한테도 정말 정말 오버한 핏감으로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고 전반적인 기장감도 힙을 좀 덮는 정도의 루즈한 핏감으로 나온 제품이라서 딱 기본 가디건 찾고 계셨던 분들이 구매하시면 너무너무 만족해하실 만한 그런 아이템입니다. 제가 로미스토리 광고를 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들고 온 건 절대 아니고 정말로 로미스토리가 니트 질감 하나는 정말 잘 뽑아내거든요. 그래서 특히나 니트 질감에 예민하신 분들, 까칠까칠한 니트를 정말 극혐하고 못 입으신다 하신 분들이 너무 만족스럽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들고 온 니트 가디건도 되게 베이직한 아이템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얘는 이렇게 닫힌 듯한 round neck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전반적인 니트 짜임이 굵직굵직한 꽈배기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캐주얼한 느낌과 그리고 빈티지한 느낌도 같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색감도 되게 딥한 퍼플, 뭔가 할머니 집에서 가져왔을 것 같은 느낌, 러블리하고 좀 빈티지한 그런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너무너무 만족스러워하실 것 같은 그런 가디건이고요. 근데 얘 소재가 가까이서 보시면 되게 하얀 털들이 좀 삐죽삐죽 튀어나오는 그런 질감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입었을 때 좀 생각보다 까칠까칠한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이 점에 유의해서 구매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렇게 쨍한 블루 컬러의 바탕에다가 빈티지한 장미 패턴으로 짜임이 되어 있는 이런 화려한 니트를 들고 왔는데요. 이렇게 닫힌 round neck으로 되어 있는 넥라인과 어깨선이 적당하게 딱 정말 본 어깨에 거의 비슷하게 내려와 있다는 점, 그리고 입었을 때 너무 달라붙지 않게 딱 적당히 레귤러 핏으로 착용이 되는 이런 핏감까지 저한테 너무 부해 보이지 않게 착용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만족했던 그런 아이템이었어요. 이 소재가 생각보다 조금 단단하고 도톰해요. 겨울에 패딩이나 코트 안에다 이렇게 단독으로만 입어줘도 너무 춥지 않게 적당히 두께감도 느껴지는 아이템이라서 지금부터 겨울까지 너무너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만족했던 그런 아이템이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워싱이 많이 들어간 데님 스커트랑 코디를 했는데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도 이 코디 완성하고 미쳤다 싶어서 막 박수를 쳤었는데 꾹꾹꾹 코디의 적격인 그런 니트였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정말 너무너무 예쁜 볼레로 가디건을 들고 왔는데요. 이거는 닉앤니콜이라는 디자이너 브랜드 제품인데요. 일반 볼레로랑 다르게 이렇게 목 부분에 이렇게 잠금 디테일이 되어 있어서 잠가서 목이 넘어가지 않게끔 연출할 수가 있고 이렇게 목 부분에 카라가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뭔가 카라 가디건을 입은 것 같은 그런 무드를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저는 볼레로 입을 때마다 이 목 부분이 뒤로 넘어가가지고 하루 종일 이렇게 내리고 있느라고 막 귀찮고 정신없었는데 이렇게 목 부분에 한번 잡아주니까 이런 디테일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이렇게 심플하게 카라 부분에 로고가 박혀있는 게 너무 심심하지 않은 포인트를 만들어주는 것 같아서 이 점도 마음에 들더라고요. 디자이너 브랜드인데 저한테도 되게 넉넉하게 정말 막 흘러내리는 듯한 그런 루즈한 핏감인 점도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고 소재 질감도 되게 구멍이 송송송송 나있는 봄, 가을에 입을 수 있는 그런 질감인데 되게 가볍고 편안한 느낌으로 착용할 수 있어서 이 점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다음으로는 이렇게 쨍한 핑크 컬러의 니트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 색감이 진짜 너무 쨍하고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새 세라 디자인이 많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제품도 이렇게 세라 디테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어깨에 딱 걸친 듯한 느낌으로 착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가진 아이템입니다. 근데 아까 보여드렸던 세라랑 좀 다른 점은 이렇게 지퍼가 되어 있어서 목 부분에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핏감을 조절해서 연출을 할 수 있다는 건데 개인적으로 저는 지퍼를 완전히 다 열어서 확 개방감을 만들어줘서 착용하는 게 훨씬 더 시원하고 예뻐가지고 그렇게 착용을 해줄 것 같고요. 전체적인 핏감은 저한테 너무 달라붙지도 않는 적당한 레귤러 핏이라서 입었을 때 부해 보이지도 않았고 허리 부분에는 적당히 허리 라인을 잡아주는 그런 디테일들을 가지고 있어서 핏감이 입었을 때 너무 만족스러웠던 그런 아이템이었습니다. 제가 연출한 것처럼 이렇게 데님과 연출했을 때 정말 꾸안꾸 그런 느낌으로 착용하기 너무 좋았고 제가 가슴이 좀 큰 체형이다 보니까 이렇게 허리 강조 디테일이 들어가 있을 때 허리 윗부분의 품이 많이 좀 넉넉하지 않으면 오히려 더 부해 보이고 부담스러웠는데 얘는 그런 것도 없이 딱 제가 생각한 레귤러 핏 그 자체로 연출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만족했던 그런 아이템이었어요. 드디어 드디어 제가 오늘 준비한 마지막 니트인데요. 이런 니트 콘텐츠에 스트라이프가 빠지면 서운하잖아요. 제가 가지고 온 이 니트 가디건은 부해 보이는 느낌 없이 스트라이프 무드는 정말 쏙 느낄 수 있어가지고 만족스러워서 가져온 제품입니다. 이 가디건은 네이비 컬러랑 화이트 컬러가 이렇게 잔잔하게 가로로 들어가 있는 스트라이프 패턴을 가진 아이템인데요. 이렇게 어깨 라인이 나그랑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입었을 때 자연스럽게 어깨가 드랍이 되면서 내추럴한 무드를 느낄 수가 있고 기장감도 딱 적당하게 배꼽까지 다 덮어주는 적당한 기장감이라서 딱 깔끔하고 심플한 무드로 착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었어요. 딱 입자마자 아, 내 옷이다 싶었던 그런 아이템이어서 솔직히 이런 스트라이프 니트 정말 기본템 of 기본템이잖아요. 슬랙스랑 코디해서 출근룩으로 코디하셔도 좋고 아니면 데님이랑 코디해서 개강룩이나 아니면 꾸안꾸 코디로 어떻게든 입을 수 있는 그런 베이직한 아이템이라서 정말 하나 가지고 계시면 올 가을 겨울 10번은 넘게 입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그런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자, 지금까지 정말 빠르게 빠르게 <laughs> 소개를 해본 13가지, 14가지 니트 제품이었는데요. 사실 옷장에 더 많은 니트 제품들이 있지만 제 체형에 잘 어울렸던 거 그리고 우리 당당이들에게도 소개를 해줄 만했다 싶은 것들만 쏙쏙 골라와서 13개, 14개 이렇게 추려본 거니까요. 오늘 영상 잘 참고하셔서 가을, 겨울 정말 잘 입을 니트나 니트 가디건 구매하실 때 정말 큰 도움이 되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그럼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당당이들 안녕!